년간 벌초를 못했더니 올해는 도저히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추석 보름쯤 전에 어머니께서 야야 다른 집은 벌써 다 했다, 우리만 안 했다 그러셨는데요. 그렇게 벌초를 재촉하셨는데 어른들이 아무도 안 계시니 안 해도 왜 안 했는지 묻는 사람도 없고 따지는 사람도 없었지요. 그래도 아직 제 문화관에서는 벌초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 작은 아버지 두 분이 살아계시기 때문이죠. 고조부, 증조부 등 윗대 산소들은 돈을 주고 했지만 할아버지, 아버지 산소는 사실 벌초할 양이 별로 없으니 돈을 주고 한다는 것이 너무 아까워서 벌초 대행을 맡기지 못했던 거죠. 물론 벌초하려고 움직이는 경비를 생각하면 대행이 훨씬 더 싸게 먹히죠. 그렇지만 돈으로 할 수 없는 것은 증조부, 고조부 이 윗대 어른들은 제가 직접 경험하지 만나보지 못했던 분들이고, 할아버지 아버지는 저와 직접 관계했던 분들, 함께했던 기억들이 있었기 때문에 돈으로 할 수 없고 최소한의 자손된 도리라 생각하며 벌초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었죠. 그렇습니다. 세상에는요, 돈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돈으로는 해서는 안 되는 예의와 관련된 그런 일들이 있죠. 하지만 이런 것도 옛 어른들이 살아계실 때에는 하도 많이 하셔서 당연한 것들이 되었지만 이젠 저에게는 이렇다 저렇다 말할 사람이 아무도 안 계시니 예의가 뭔지 뭐가 맞는 건지도 모르는 아버지의 언어를 빌어 말씀드리면 점점 돌놈이 되어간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이 욥기를 보면서 조금 또 다른 시각으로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길고 긴 세 친구들과의 논쟁은 주구장창 인과응보의 논리로 전개가 되었지만 엘리후는 약간 다른 모습으로 말을 하며 등장을 하죠. 여러분, 사람 말이라는 것이 뭐 별반 차이가 있겠는가마는요, 그래도 나이는 제일 연소해도 어찌 보면 제일 인간적인 모습을 보이는 사람이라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세 친구와 비교해서 보면 말입니다. 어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그간 욥기에서 볼 수 없었던 단어가 중보자, 또 하나님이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사, 이런 말은 욥기에서는 어쩌면 상상도 할 수 없었던 말이었지 않습니까? 이런 의미에서 엘리후의 말은 나이는 어리지만 제일 인간적으로 참 접근하는 그런 사람이다 말할 수 있는데요. 25절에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 그런즉 그의 살이 청년보다 부드러워지며 젊음을 회복하리라.
여러분, 이 문장을 어찌 보면요, 좀 생뚱맞은 문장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앞뒤의 문맥과는 별로 어울리지 않게 갑자기 살이 청년보다 부드러워지며 젊음을 회복하리라. 뭔가 좀 생뚱맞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에게는 그러나 이 말씀이 별 의미가 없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잘 아는 욥기 2장 8절의 말씀을 돌아가 보면 욥이 재 가운데 앉아서 질그릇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있더니, 바로 이 말씀과 같은 고통을 겪었던 욥에게는 어쩌면 오늘 25절의 말씀이 정말 솔깃한 그런 말씀이 아닐까 싶습니다. 욥기 8장 7절에 유명한 구절 있지 않습니까? 수아 사람 빌닷이 했던 말인데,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이 말씀 딱 한 절만 떼서 생각해 본다면 이 말씀이야말로 하나님의 참된 진리가 내포된 그런 말씀이라고 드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당시 욥이 당하는 고통의 상황에서는 맞지 않는 말이며, 어떤 면에서는 빌닷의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이것은 마치 욥에게 비아냥거리는 말로 들릴 수도 있는 겁니다. 하지만 오늘 이 젊은 엘리후의 말은 욥의 상황에서 가장 지금 피부에 와닿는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앞서 세 친구들이 욥을 찾아왔던 목적이 위로였다 했죠. 하지만 그들은 위로의 말 한마디커녕 오히려 욥의 상처를 점점 더 깊게만 만들고 말았습니다. 자신들이 의도했던 원래의 목적과는 달리 그들은 단 한 구절의 말로도 위로자가 되지 못했던 것이죠. 왜 그들은 욥에게 위로자 또 중보자가 되지 못했을까? 그것은 이 세 친구들은 인간적으로만 말했기 때문에 욥을 이렇게 위로하기에는 한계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오늘 제가 어제 새벽에 전한 말씀으로 한번 다시 돌아가 볼까요? 여러분, 세상에는요, 말 잘하는 사람이 필요하지 않고 어떤 사람이 필요하다고 했죠? 묵묵히 기도하는 사람이 필요하다 했죠. 교회도 그렇습니다. 말 잘하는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고 똑똑한 사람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교회는 묵묵히 기도하는 사람이 필요한 것입니다. 뒤늦은 벌초를 한다고 누가 뭐라 할 사람이 없습니다. 제가 제 마음에 이건 해야겠다 싶은 것을 해야 되었기에 한 것이죠. 여러분, 신앙도요, 누가 시켜서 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성경 봐라, 성경 읽어라, 기도해라. 여러분, 시켜서 하는 것은 한계가 있죠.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해야 되겠다 싶은 것은 묵묵히 하는 것이 그 신앙이 아름다운 겁니다. 어제 전한 말씀 중에 토끼는 상대를 보고 달리지만 거북이는 목표를 보고 기어간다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결과는 <laughs> 발음이 안 되네. 목표를 보고 기어가는 거북이가 상대를 보고 달려가는 토끼보다 먼저 결승점에 다다르는 것 아닙니까? 그간 어찌 보면 한국 교회는요, 상대를 보고 달리는 거북이, 이 토끼와 같은 그런 신앙이었던 것 같습니다. 교회끼리 경쟁하고 교인끼리 발음이 자꾸 안 되네. 경쟁하는 그런 모습이었죠. 한가위와 같아라고 말했던 그 넉넉함이 없는 것입니다. 어제 새벽에 마당에 나오는데 밤하늘에 걸린 달이 꽉 찬 보름달이었습니다. 태양을 쳐다보면 넉넉함이라는 단어를 느끼지 못하는데 보름달을 보면 넉넉함이라는 그런 단어를 생각하게 됩니다. 왜 그런가 생각해 보니 달은 수시로 사이즈가 바뀌기 때문이죠. 보름이 되면 제일 큰 사이즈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름달을 보면 넉넉하다 이런 마음을 우리가 느끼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지만 실제 가장 넉넉함은 태양, 해가 아닐까요? 해는요, 언제나 꽉 차 있습니다. 그것도 그 햇볕보다 더 큰 게 있습니다. 바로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크신 하나님께 가장 큰 넉넉함이 있는 것 아닐까요? 여러분, 신앙의 사람에게 필요한 마음이 바로 이 넉넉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마음이 넉넉하다는 것은요, 타인을 너그럽게 하고 이해하고 포용하며 또 사정을 헤아려 관대하게 받아들이는 그런 사람을 넉넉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사람은요, 타인의 실수나 다른 의견에 대해 비판적이라기보다는 이해하려 하고 웬만한 일은 크게 문제 삼지 않으며 타인을 아끼고 배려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을 보고 마음이 참 넉넉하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렇게 마음의 여유가 우리 사회를 긍정적으로 만들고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요즘 저도요, 자꾸 죄송하지만 나이가 들어가서 그런지 몰라도 어떻게 늙어갈 것인가, 어떻게 좀 더 성숙한 사람이 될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욥기를 보면서 이번에 또 느끼는 시선인데요. 세 명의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요, 길고 긴 그 논쟁 가운데서 이 사람들에게는 넉넉함이라는 것을 찾아볼 수 없다. 사람을 편하게 하려는 그런 모습이 있는가 보니 아무리 생각해도 말은 잘하는데 사람을 편하게 하는 모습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제 아내가 저를 바라보는 시각이 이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떤 사람이 사람을 편하게 해주고 즐겁게 해주는가, 또 어떤 사람이 사람을 힘들게 하는가. 이번에 욥기를 보면서 이제는 고난이라는 상황에서 넉넉함이라는 단어를 한번 떠올리게 됩니다. 욥이야 하나님의 허락하에 사탄이 주도한 시험으로 생겨난 고난이지만 우리네 인생에서는 살다 보니 자연스럽게 생겨난 그런 문제들, 어려운 일들이 그간 얼마나 많았습니까? 살면서 생겨난 가시들이, 여러분 알게 모르게 생겨난 가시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어제 시골집 마당에 있는 감나무에 달린 홍시를 보고 아내가 좀 따달라고 했습니다. 아내는 어릴 적에 홍시를 따먹으려고 하다가 감나무에서 퍽 하고 떨어진 적이 있었습니다. 어른들은 아가 죽거나 다쳤을 줄 알고 크게 놀랐다고 했는데 별로 다친 것은 없다고 했습니다. 얼마나 감을 먹고 싶었으면 마지막 까치밥까지 먹으려고 하다가 퍽 하고 떨어졌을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따주긴 해야 할 것 같은데 감을 따는 장대가 없으니 포기를 했죠. 그러다가 바로 옆에 있는 감나무는 담을 타고 올라가면 딸 수 있을 것 같아 담벼락에 올라갔는데 걸리적거리는 무슨 그 1년생 줄기를 제거하는 순간에 제 손에 수십 개의 가시가 이렇게 박히고 만 것입니다. 양손에 등짝에 가시가 얼마나 많이 박혀서 저를 찌르는지, 감홍시 하나 따주려고 하다가 수십 개의 가시에 이렇게 찔리고 말았으니 아내는 그것도 모르고 올라오는 차 안에서 홍시를 맛있게 먹는 겁니다. 내 입에 맛있는 것이 들어오기까지 누군가는 가시 찔림이 있기도 하고 몸에 고됨도 있기 마련이죠. 그래도 그 가시와 고난 너머에 있는 홍시와 같은 달달한 세상을 기대하며 넉넉한 마음으로 살아가려고 애쓰는 것이 바로 우리 주님의 마음 아닐까요? 그래서 오늘 엘리후의 말은 문맥적으로 보면 어찌 보면 좀 생뚱맞은 말일 수도 있는데 질그릇 조각으로 몸을 긁고 있었던 욥에게는 가장 필요한 위로의 말이었을 것입니다. 바로 이런 점에서 잠언에서 이런 경우를 경우에 합당한 말이라고 했죠. 여러분, 세상에는요, 똑똑한 사람도 많고 능력 있는 사람도 많습니다. 반면에 유난히도 팍팍하게 구는 사람도 많습니다. 항상 예민하고 날이 서서 사람들을 경계하고 의심하는 그런 사람, 타인의 장점보다 단점을 찾아내기 쉽고 흠집내기 좋아하고 다른 사람의 수고는 당연한 것이고 자기가 하는 일만, 나는 제일 어려운 일만 한다고, 그렇게 나는 제일 힘든 일만 하고 있다고 여기는 사람, 원칙이라는 잣대를 들이대 가지고 남을 평가하는 사람. 어제 다니엘 기도의 강사 목사님이 자기의 논문을 지도해 주시는 분에게 사례를 주니 그분이 그 돈에서 이렇게 세금을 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니, 그런 것도 세금을 냅니까? 그랬더니 이거 당연히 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말했는데 나중에 이분이 차를 주차를 했는데 보니까 장애인 구역에다가 차를 주차했다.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여러분, 지나치게 의인이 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말을 했는데요. 여러분, 사람들은요, 자기도 모르게 자기는 옳고 남은 틀렸다, 자기보다 부족하다 그렇게 여기고 자기는 가진 게 많다고 내세우면서도 정작 다른 사람에게는 커피 한 잔, 밥 한 끼 사지 못하는 사람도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는 거죠. 여러분, 살다 보니 그러니 똑똑하고 능력 있는 사람보다도 조금 부족해도 마음에 여유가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타인의 실수도 조금 더 너그러이 이해해주고 좀 더 포용하고 나눌 줄 아는 그런 넉넉함이 있는 사람, 우리 서로가 그렇게 노력한다면 이 각박한 세상도요, 좀 더 재미있고 행복한 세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욥기를 보면서 고난에서 이제는 우리가 넉넉함이라는 단어를 한번 발견해보며 저와 여러분들의 남은 인생이 정말 이 넉넉한 보름달과 같은 여유가 있는 그런 인생으로 살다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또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새벽을 깨우며 기도한다는 것이 우리의 힘과 우리의 어떤 의지만으로는 안 됩니다. 이 상황보다 더 추워진다면 누구라도 좀 더 눕고 싶고 따뜻한 아랫목에 있고 싶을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 힘든 상황을 깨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 하나님 은혜를 주시면 지금보다도 얼마나 더 어려워져도 더 힘들어도 더 아파도 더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기도하는 사람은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는 자신의 삶의 여유가 없어서 다른 사람을 돌아볼 만한 그런 넉넉함이 없이 그렇게 살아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는 오늘 이 욥기를 보면서 엘리후의 한 말, 이 엘리후가 욥에게 한 이 말 속에서 하나님, 정말 욥은 질그릇으로 몸을 긁고 있었던 욥에게 청년보다 부드러워지며 젊음을 회복하리라. 정말 꼭 필요한 경우에 합당한 말을 엘리후가 지금 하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꼭 우리의 입술의 말이 경우에 합당한 말, 정말 금사과와 같은 아로새긴 쟁반의 금사과와 같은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우리의 입술이 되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하루를 살면서도 우리 좀 부족해도 세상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똑똑한 사람, 돈 많은 사람, 잘난 사람 찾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마음의 여유가 있고 또 묵묵히 기도하는 사람을 찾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꼭 그렇게 살아보기를 또 노력하고 애쓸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기도해야 될 이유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유가 많음에도 기도의 자리에서 멀어지는 사람이 되면 안 되겠기에 오늘도 우리의 새벽을 깨워주셔서 또 이렇게 현장에서 함께 기도하며 또 방송으로 동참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새벽을 깨우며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그 음성에 따라 이 하루도 날마다 하루하루의 우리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지배를 받는 말씀의 권위를 최우선의 자리에 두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는 인생의 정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인생의 바른 길, 마땅한 길, 합당한 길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인간의 예의보다도 어떤 도덕적인 수준보다도 하나님 가장 정확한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이 이 기록된 신구약 66권 안에 있는 줄 믿고 말씀의 권위 아래 자기 자신을 복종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는 몸에 약함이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새 힘을 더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고쳐주시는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기도하며 묵묵히 하나님 앞에 아뢰 때에 하나님, 우리의 약함이 씻은 듯이 낫게 되는 은혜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부탁을 드립니다. 말에나 일에나 모든 것이 그리스도로 하게 해주시고 그리스도를 존귀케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우리의 새벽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깨워주시고 기도의 자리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갈수록 세상은 각박해지고 여유가 없는 가운데 있지만 오늘 엘리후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정말 이 시대가 필요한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하나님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하며 또 넉넉함이 있는 그런 인생.